자, 이분 보시면은 그냥 딱 봤을 때 이 견갑골 높이도 차이가 나고 견갑골의 모양도 지금 예쁘지가 않습니다. 이쪽이 들려버렸죠. 이렇게 이쪽이, 예, 들린 게 보이고, 지금 가까이서 자세히 보면 이쪽이 볼록하고 이게 뒤로 튀어나왔어요. 튀어나오면서 이놈을 자세히 만져보면 이 뼈가 이렇게 돌아가 있는 게 보입니다. 여기도 보면 여기서 이렇게 틀어진 게 보이거든요. 여기에 압박이 계속 목의 불편을 일으키는 겁니다. 그래서 이분은 여기를 잡지 않으면 절대 목이 나을 수가 없다. 그런데 대부분 목이 아프다고 그러면 목에다가만 치료를 하죠. 그게 정말 의학이 발전하고 있는 이 상황에서 아직도 개선이 안 되고 있는 너무나 안타까운 현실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아프면 이분은 지금 상당히 목이 이렇게 틀어지면서 목도 이렇게 지금 틀어졌고, 자세히 보면 이쪽이 높고 이쪽이 낮고 이쪽도 푹 들어가 있고 이렇게 불균형 이 자체도 많이 일어났어요. 그러니까 이것이 뒤로 나오고 또 틀어지고 이 상황에서 또 들어가고 이 자체에서 또 틀어진 거죠. 크게 보면 여기서 틀어짐으로 인해서 이쪽이 틀어지는데 또 이 안에서 또 변형이 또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등이 이렇게 예를 들어서 틀어졌다 할지라도 여기서 또 그 좁은 데서 한두 개가 이렇게 이렇게 또 틀어진 경우도 많거든요. 지금 보면은 여기 이 공간을 보세요. 이 공간, 이 공간, 이 팔의 공간도 이쪽이 넓고 이쪽이 좁습니다. 여기 차이 나는 분도 되게 많아요. 되게 많아요. 근데 이분은 편차가 크진 않지만 벌써 팔도 각도가 여기가 이렇게 여기 수직으로 내려오는데 여기는 벌써 또 꺾여 있단 말이에요. 이런 식으로. 예. 그래서 목도 이쪽도 이분도 다행인 것이 그나마 근육이 많이 깎이진 않는데 이쪽은 지금 파먹어 들어가고 있어요. 이렇게 깎이고 있단 말이죠. 이런 식으로. 이런 목들이 이제 더 진행될수록 심해지죠. 이분은 이제 40대인데 벌써 10년 차로 이렇게 목이 아팠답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아프면 병원 한의원을 아무리 다녀도 사실 잘 낫지가 않아요. 왜냐? 구조적인 문제를 제대로 이걸 보고 교정도 앞뒤로 우두둑 우두둑 좌우로도 하고 이렇게 하면서 다시 틀어지지 않게 유지할 수 있게 도침을 깊이 깊이 놔서 이런 문제 부위를 바로 잡아야 됩니다. 그런데 제가 여기를 이렇게 이렇게 얘기했지만 사실 이것이 틀어짐이 또 이 밑에서도 더 옵니다. 그래서 여기서 예를 들어서 두세 개가 이렇게 틀어졌으면 이거의 보상으로 또 이렇게 또 틀어지기 때문에 사실 여기를 문제를 잡으려면 또 여기를 해야 돼요. 하다 보면 전체가 다 됩니다. 문제가. 이분도 지금 고관절이 안 좋아요. 고관절이 안 좋아서 한쪽은 양반다리가 안 돼서 고생을 했답니다. 그런데 어머님이 이제 마사지를 할 줄 아셔가지고 많이 풀어서 지금 된다고 하는데, 이분은 턱관절도 문제 갖고 지금 앞목 자체가 막 땡기고 불편하다고 하시는데, 자, 이런 등 자체가 사실 우리가 만만한 등이 아니에요. 정말 10년 고생했지만 앞으로 20년, 30년 동안 계속 고생할 수밖에 없는 목입니다. 왜냐? 이걸 구조적으로 풀지 않으면 절대 답이 나오지 않고, 제가 항상 강조하는 우두둑 교정이 왜 중요한가? 그냥 도수치료만 하거나 마사지만 하면 이 뼈의 변형이 잡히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제가 그렇게 우두둑 소리가 나게 교정을 해야 된다라고 강조를 하는 거죠. 근데 이제 교정이 되면서 이런 변형이 자꾸 좋아지면 이 팔의 각도라든가 이런 각도들, 그다음에 이 공간도 균형 있게 바뀌죠. 그래서 이분은 지금 양반다리 안 된 것도 이 골반과 고관절의 관계가 들러붙어서 그런 건데, 이제 그런 것들을 다 이제 하나씩 고쳐야 되는 거죠. 그래서 일단 이쪽이 세밀하게 보면 이쪽 틀어지면서 솟고 이렇게 다 보입니다. 그래서 이걸 손을 짚어가면서 확인해 가지고 그대로 이제 풀어줘야 돼요. 그러니까 10년간 고생하신 분들은 어디가 목, 어깨, 허리 등이 아파서 고생하신 분들은 전부 다 체형을 이렇게 옷을 탈의하고 보면은 이렇습니다. 근데 이런 것들을 이제 제대로 할 수 있는 곳이 많지가 않죠. 이게 이제 중요한 겁니다. 그래서 교정과 도침은 사실 한의사분들은 꼭 좀 제가 선배들 입장에서 좀 배웠으면 하는 생각을 하고 있고요. 여기도 지금 어깨가 이렇게 깎여 있어요. 이쪽에 비해서. 어깨가 이렇게 이쁘게 깎여 있는데 이것도 다 경추가 틀어지면서 이쪽으로는 신경을 압박하니까 이 근육이 위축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이것도 한번 말씀을 드렸고요. 턱관절은 당연히 지금 턱이 불편하신데 여기 보면 이쪽과 이쪽이 벌써 안 맞죠. 이만큼만 보세요. 이만큼만 보시면 여기는 두껍고 올라와 있고 여기는 이렇게 깎여 있죠. 이것이 경추 1, 2번 그쪽인데 그것이 바로 이것이 틀어지면 턱관절도 같이 틀어지게 돼 있어요. 그래서 턱관절의 문제는 제가 경추 1, 2번의 문제를 같이 보라고 했죠. 그래서 치과 가서 이 부정교합이 있어서 턱이 안 맞아가지고 턱을 치아 교정을 받는 분들이 있죠. 막 한 2천만 원씩 들어가지고. 근데 엄청난 두통이 생기거나 또 다시 아픈 경우가 생깁니다. 그건 뭐냐? 이 부위가 원천적으로 그 스타트 부위인데 1차 원인을 놔두고 2, 3차 원인을 치료하니까 안 낫는 거예요. 이를 막 갈아버린다거나, 그렇죠? 그렇게 해서 더 고통이 심해지고 더 안 낫는 경우도 많이 생깁니다. 그래서 치아 교정할 때도 반드시 이쪽, 그러니까 치아가 이렇게 올바른데 이 턱이 틀어지면서 한 경우는 제가 하는 경우가 많고요. 아예 치아가 이렇게 꺾여 있다거나 이렇게 튀어나왔거나 이런 경우들은 사실은 그런 경우는 치과에 적응 증상이 많습니다. 그거는 치과 치료를 해야 되고요. 치아는 다 이렇게 올바른데 이것이 턱이 이게 틀어지면서 문제가 왔다거나 경추 1, 2번 이렇게 문제가 와서 한 경우는 치아 교정을 하는 게 맞습니다. 저는 이분 치아 이따가 교정도 해줄 거거든요. 턱 교정도 해줄 건데 경추 교정이 먼저 선행이 되고 그 다음에 턱을 잡아주고 이 안목의 불편함도 후두부 여기서 보면 이렇게 보면 이렇게 꺾여 있거든요. 이런 데가 이렇게 좌우가 맞지 않게 이제 그런 것들까지 세밀하게 볼 수 있어야 이분을 치료를 할 수 있는 거죠. 아주 난이도가 사실 되게 높은 분이에요. 그러니까 10년 고생했어요. 예. 그래서 오시기 잘 하셨고요. 여기도 지금 어깨가 지금 떠서 이렇게, 예.
문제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것들 다 고치지 않으면 사실 이분이 만족할 만한 치료가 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목 어깨 아픈 거 단순하게 목만 치료하거나 어깨, 대부분 많은 분들이 또 잘못 생각하는 게 이 상부 승모근이 굳었다, 이게 올라붙었다 이렇게 생각하시는데 사실 그게 아니에요. 예, 그것도 많이들 오해하시는데 승모근에 자꾸 치료한다고 여기서 침 놓고 피 빼면 의미가 하나도 없습니다. 그렇게 치료하는 게 아니에요. 전체적인 균형을 잡아야 됩니다. 감 잡으셨죠? 자, 고생하셨고 이제 앞으로 제가 잘 치료 한번 해보겠습니다.